파도 소리 들리는 쓸쓸한 바닷가에 뭐 이런 늘 노래를 못해서 문제인 납니다. 그러나 시는 시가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고, 가수는 통기타 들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아침 을왕리 해변가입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카메라에 무심한 담고 있네요. 인천시 영종도 을왕리 해수욕장, 여름바다가 좋고 겨울바다가 좋다는 소리는 들었습니다. 가을 가을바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쯤 되네요. 아무튼 바다의 모습, 파도 소리, 파도 소리. 이 을왕리에 인구가 얼마나 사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몇 번 와본 기억이 있는데, 저기 스카이 리조트라는 곳에서 제가 속하는 민주평화당 회장 연수가 있어서 여기 와서 일박 이일을 합니다. 아침 가현산을 오르는 시간인데, 오늘은 바닷가를 왔네요. 해변가. 사랑하는 연인이거나 부부이거나 하시면 가족인 개와 함께 나오고, 아직 혈기왕성한 청년들은 벚꽃놀이를 합니다. 파도가 우리 반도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에 바다가 있다고 그러죠. 이 바다가 이렇게 잔잔하지 않네요. 조깅을 하는 사람.
보이시죠? 바람이 상쾌하게 부는 아침입니다. 그야말로 춥지도 덥지도 않는 시원한 아침. 대한민국 인천 영종도 을왕리 해수욕장. 여름이 되면 괜찮겠네요. 전부 해변가요. 사람들이 모여들겠네요. 여름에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파도 구경하세요. 친구들하고 파도 구경하고 있어요. 해변가는 이탈리나 스페인이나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해변가, 브라질 해변가 너무 예쁘죠. 예. 한국의 해변가 같습니다. 물 쫓아오는 저 보세요. 오늘 저 파도와 같은 대단한 그 힘과 열정으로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